여러분, 여러분들 그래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은 가족입니다. 근데 가족이 우리를 가장 사랑하지만 또 때로는 가장 상처를 주기도 해요. 왜냐하면 가깝기 때문에 그래요. 가깝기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어려움이 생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가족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족, 가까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상처를 주고 잘못하고 실수하고 용서를 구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용서하시겠습니까? 아, 그래요. 아우, 너무 멋지네요. 예. 여러분, 요셉은 형들이 자기에게 얼마나, 자신에게 얼마나 악한 짓을 했는지를 너무나 고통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그 용서하는 게 쉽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죠, 여러분? 형들이 용서를 구할 때 봅시다, 여러분. 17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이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clears throat> 울었더라. 아멘. 이제 용서하소서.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형들이 요셉에게 엎드립니다. 그냥 완전히 엎드려서 우리를 용서하소서. 여러분, 요셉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어떻게 반응했죠, 여러분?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형들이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자 눈물이 났어요. 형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그 안에 가득했습니다. 연민과 동정의 눈물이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장례식장 가면은 여러 가지 모습 보는데 그런 모습도 봤어요. 이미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근데 자녀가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그 관을 붙잡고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눈물로 용서를 구하더라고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 그 말을 좀 일찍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용서를 구하는 말을 늦게 하지 맙시다. 내가 용서 구할 일 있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하세요, 여러분. 제가 잘못했습니다. 엄마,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우리 아이들도 잘못해놓고 고집 피우지 말고 그럼 나중에 후회해요. 지금 바로바로 엄마 잘못했어요. 아빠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들었어요. 수십 년간 아내에게 상처를 입힌 남편이 자기가 뭘 잘못한지 몰랐어 이렇게. 근데 뒤늦게 이제 훈련을 통하여서 아, 내가 아내한테 너무 잘못했구나. 아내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구나. 그래서 아내의 손을 잡고 <clears throat> 매일 밤 사죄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아내한테 용서를 구하는 그 남편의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매일 눈물로 눈물로 잠자리에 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계신 남편분, 아내분 서로서로 용서를 구합시다. 서로서로 사랑을 고백하고 서로서로 용서를 구하고, 또 성도들 간에 또 이웃 간에도 잘못했을 때 진심 어린 사과 용서를 구하는 모습은 용서를 하는 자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여러분, 요셉은 정말 진심으로 용서를 구한 형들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죠. 진심으로 용서를 비는 모습을 볼 때 눈물이 나기도 해요. 사람에 대한 깊은 동정심을 갖게 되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장 인간의 가장 그런 어떤 본질적인 모습을 보게 돼요. 그 뭔가 우리는 서로 서로에게도 죄인이에요. 하나님께만 죄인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모두에게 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모두에게 용서를 사실 구해야 돼요. 모두에게 우리는 서로 서로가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 그 속에서 우리는 나를 보게 돼요. 우리 모두는 다 나다. 우린 다 죄인이다. 우리는 서로를 불쌍히 여겨야 되는 죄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에베소 4장 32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용서하셨잖아요. 그렇게 서로 용서하라. 우리가 엄청난 죄를 용서함 받았는데 용서 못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용서받은 게 뭔지를 바라봐야 돼요. 자꾸 사람이 나에게 한 행동을 묵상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나에게 어떤 용서를 했는지 그것만 바라보면 돼요. 그리고 용서 못할 자가 없습니다.
요셉 형들이 요셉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있어요. 한 해가 가기 전에 우리가 사과해야 될 사람에게 사과합시다. 부모님에게, 남편과 아내에게, 자식에게, 자식들도 부모님에게 용서를 구하세요. 잘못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또 성도 간에, 이웃 간에 이 한 해가 가기 전에 사과할 건 사과하고 용서를 구할 건 용서를 구해서 하나님의 자비가 긍휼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또 뭐라고 반응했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어떻게 형님들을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입니다. 누가 잘못했어요? 우리는 누구를 벌하고 심판하는 것은 우리 몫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우리는 그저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것이지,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 힘으로 상대방을 벌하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거예요. 그건 월권행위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 할 공간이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모세를 아론과 미리암이 막 비판했잖아요. 여러분, 모세가 맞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만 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심판해서 미리암이 나병이 걸렸다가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 모세가 막 싸웠으면은 하나님이 개입할 공간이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이 비난해도요, 그냥 묵묵히 참고 기도하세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것이지. 근데 우리의 마음이 또 중요해요. 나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벌해주세요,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하나님, 저는 제가 당했습니다. 제가 모욕을 당했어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은근히 손봐달라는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알았죠? 우리는 그런 사람도 불쌍히 여겨야 돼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벌할 자를 벌하시고 심판할 자를 심판하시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로마서 9장 15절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 벌할 자는 벌하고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기시고, 또 우리는 그를 거기에 대해서 판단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벌했다고 우리는 절대로 그것을 당연하지, 그렇게 된 건 다 마땅해, 이런 마음도 가지면 안 돼요.
그걸 하나님 그 벌을 옮기시겠대요. 안 됩니다. 우리 어떤 죄인과 원수가 설령 정의의 심판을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그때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벌했다고 해서 그건 마땅해, 당연한 거야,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우리는 그저 주님 저 죄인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는 그저 기도할 뿐인 것입니다. 20절입니다. 자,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라 하셨나니. 아멘. 자, 봅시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걸 선으로 바꿨습니다. 하나님은 악도 선으로 바꾸신 분이에요. 누가 여러분들한테 막 해를 끼쳤어요? 손해를 끼쳤습니다. 여러분, 그게 축복과 기적이 될 것을 기대하셔야 돼요. 저 인간이 내게 저렇게 손해 끼쳤어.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엄청난 손해봤어. 여러분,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갚아주세요. 갚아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악도 선으로 바꾸신 분이세요. 내게 임한 고난도 축복으로 바꿔주시고요. 내게 임한 어떤 역경도 하나님은 기적으로 바꾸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러니 왜 이런 고난이 생겼을까? 왜 이런 어려움이 생겼을까? 후회하면서 낙심하면서 그걸 막 분석하지 마세요. 거기다가 정신을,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다만 기대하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놀랍게 선으로 바꾸실 것인지, 어떻게 놀랍게 기적으로 바꾸실 것인지 그것만 기대하세요. 이것을 내게 있는 고난과 역경과 질병과 이 모든 걸 통해서 얼마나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실지 요셉처럼 고백하세요. 요셉처럼 기대합시다. 왜 내가 이런 일을 만났지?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하지? 왜 내가 저런 인간 만나서 내 인생 똥 밟았지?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걸 기대해야 돼요. 아셨죠, 여러분? 최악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최선 역사를 기대합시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셔도 돼요. 누가 나를 공격하고 나를 뭐 요셉을 구렁텅이에 집어넣듯이 구덩이에 던져놓은 것처럼 우리를 막 힘들게 만들지라도 여러분 그런 것에 전혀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최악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것을 최선의 기적으로 바꾸실 수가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밑바닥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끄집어내셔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은 반전 역사를 쓰시는 거예요. 요셉을 구덩이에서 건져내셔서 총리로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지셔가지고 구원하지 않으셨습니까? 다윗을 목동에서 빼내셔가지고 스카우트하셔가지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평안히 거하시면 돼요. 무슨 일을 만나던 어떤 일이 생기던 하나님을 신뢰하세요. 하나님은 그런 일에 도통하신 분이세요. 가장 최악을 최고로 바꾸시는 거예요. 최소로 바꾸시는 거예요. 때로 우리에게 있는 베스트를 가져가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좋은 걸 가져가시고요, good을 가져가시고 베스트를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안심하세요. 안심하세요. 예. 어떤 일이 발생해도 어떤 일이 생겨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그에 대한 반응만 잘하시면 돼요. 감사로 반응합시다. 다니엘이 사자 믿음 지키며 기도하다 사자굴에 던져지게 됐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주님, 제가 어떻게 이렇게 충성했는데 얼마나 믿음 지켰는데 왜 제가 이런 일을 당해야 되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전에 행하던 내 하나님께 감사였습니다. 아멘. 어떤 일을 만나도 감사하세요, 여러분. 감사로 반응하니까 하나 역사하신 거예요. 요셉도 그렇게 인생이 정말 파란만장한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 쓰고 감옥 가고 배은망덕 경험하고 이 모든 정말 억울한 일, 억울한 일, 억울한 일 당했지만 한 번도 원망하지 않아요. 남 탓하지 않아요. 오히려 형들 만났을 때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이것을 성으로 바꾸셔서 많은 생명 구원하실 겁니다. 이게 감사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로 반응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환경도 어떤 상황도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감사만 하세요. 할렐루야. 한숨도 쉬지 마세요. 왜 한숨을 쉬세요, 여러분? 한숨도 원망불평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 한숨, 아휴, 어떡하지? 뭘 어떻게, 감사만 하세요. 부정적인 반응을 일절 입 밖에도 내지 마시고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냥 계속 감사만 하세요. 인상도 쓰지 마세요. 왜 인상 쓰세요? 하나님께서 최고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걸 알아서 어려주셨을까요, 여러분? 인상도 쓰지 마세요. 슬퍼도 하지 마세요. 자기 연민도 빠지지 마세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냥 감사만 하세요. 기도하시고 감사만 하시면 돼요. 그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세요.
어떤 일을 만나 예배로 반응해야 돼요. 욥이 환난 당했을 때 뭐 했습니까? 욥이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욥기에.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던 예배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던 예배자에 나오세요. 정말 욥처럼 기가 막힌 일을 당해도 예배자에 나오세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붙잡으면 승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요셉처럼 그저 감사하고 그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로 반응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옵니다. 21절입니다. 자, 시작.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의 아멘. 여러분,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요셉이 뭐하고 있는지 아세요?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자신에게 악을 행하는 자들을 위로해주고 있어요. 악을 행하고 상처 준 자를 용서하기도 쉽지 않은데 용서할 뿐만 아니라 위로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상처 준 사람, 악을 행한 사람 위로해준 적 있으세요? 여러분, 위로해 본 적? 예? 아, 있어요? 아, 겸손 마저 못하시죠? 예. 그렇게 악행을 행했는데 오히려 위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책임져 줍니다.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내가 기르리이다. 책임을 지고 있어요. 이 원수짓한 사람에게까지도 이렇게 엄청난 사랑과 관용을 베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거 용납이 안 됩니다. 무슨 용서는 잡아 가둬야죠. 예? 뼈마디를 그냥, 여러분, 이게 왜 나오죠? <laughs> 저 용서하소서. 이거 누구한테 들었던 말인데 이거. <laughs> 예. 여러분, 너무 그런 표정으로 저를 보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용서도 쉽지 않은데 위로를 해주고 있으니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고 이게 안 됩니다. 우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구해야 돼요. 또 요셉처럼 사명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의 관점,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많은 생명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겪고 있으세요? 예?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도 행하시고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시고 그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우리는 누가 나한테 힘들게 하면 그것만 바라봐. 그 말, 그 생각만 밤새 묵상해. 그럴 때 많잖아요. 그 근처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보복하지? 은근히 나도 갚지? 예? 제가 어떻게 멀리하지? 막 이거 이런 생각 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 생각 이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거야. 놀라운 축복을 내게 주실 거야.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셔서 많은 생명 구원하실 거야. 이렇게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요, 내게 이러한 일들이 다 풀려져요. 다 실타래처럼 다 풀어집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감사하며 그렇게 사명으로 관점 받아들이면요, 이게 다 퍼즐 맞추듯이 착착착착착착 이게 들어맞게 하십니다. 아, 그때 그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억울한 일, 이 환난, 이 고난, 이 아픔, 이 상처, 이 질병이 퍼즐 맞추듯이 착착착착착 연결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역사하시려는 것이구나. 그래서 이 생명들을 구원하시려는 것이구나. 이 사명 이루게 하시려는 것이구나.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자꾸 사람 묵상하고 그 사람 나에게 한 행동 묵상하고 이러면요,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지가 않아요. 그럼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럼 생고생만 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러지 마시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면 돼요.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당한 십자가 고난, 엄청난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또 우리 선조들은 얼마나 많은 고문과 학대와 멸시와 엄청난 일을 겪었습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넓게 보세요. 크게 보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가 당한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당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만난 거예요. 이선자매가 음주운전 차량이 들이받아서 폭발해서 엄청난 화상 입지 않았습니까? 10번이 넘는 수술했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10번이죠. 사람 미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그 사회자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어땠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선자매님이 당하지 않았습니다. 만났습니다. 그 사건을 만났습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섭리 관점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많이 당했다. 그러면은 그 음주운전 사람 미워하고 그날을 정말 슬퍼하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 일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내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내게 그 사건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내게 그 연약함을 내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관점 바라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풀립니다. 하나님이 다 깨닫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원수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의 관점으로 모든 일들 바라봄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이루시기를, 제 영광을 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놀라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다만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용서를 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용서를 하며 용서를 구하며 용서하며 아버지 우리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우리는 다만 불쌍히 여기며 다만 긍휼히 여기게 하옵소서. 우리는 다만 하나님 역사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역사를 기대합니다. 오, 우리가 반응을 잘하게 하옵소서. 감사함으로 기도로 반응하게 하시고 예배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이루심을 감사드립니다. 놀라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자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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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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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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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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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다 아름답게 하시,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요요요요요요 요 우리 아버지 나나나나나나나 요 우리 아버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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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 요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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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 주. 예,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용서를 구할 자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사과할 자에게 사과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용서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과를 받아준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는 판단하며 우리는 심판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불쌍히 여기면 긍휼히 여기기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일도 악으로 선도 바꾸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행한 어떤 손해를 끼친 사람을 묵상하지 말게 하시고 이를 통해 선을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반응을 잘하게 하옵소서. 기도로 반응하며 감사로 반응하며 예배로 반응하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요셉처럼 눈물로 불쌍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끼친 자도 책임져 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갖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놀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타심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예수사랑교회 민절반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